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그랬거든요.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먼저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하나님 주세요 그거보다는 먼저 감사하라. 그죠? 여러분 부모님께 뭘 구할 때라도 그렇잖아요. 지혜로운 아들은 부모님께 와서 어머니 아버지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거 감사합니다. 부모님을 좋은 부모님 둔 걸 저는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를 학교도 보내주고 기다려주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아버지 실력만큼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필요하니까 저를 좀 도와주실 수 없습니까? 물어보면 내가 부모 같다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면 감동받아서 그냥 주는 거예요. 그래, 내 실력권으로 도와줄게. 그런데 감사도 없이 아버지 주세요. 왜 맡겨놨어? 그럴 수 있잖아요. 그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 저를 구원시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를 보호해 주신 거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하고 간구하게 되면 더 은혜가 돼요. 할렐루야. 저는 어제 이제 이렇게 제가 가끔 설교 준비하다가 저는 많은 생각을 합니다. 한 해 보내면서 이런 글을 써요. 하나님, 제가 건강을 달라고 할 때 하나님 건강을 주셨습니다. 제가 현숙한 여인을 달라고 할 때, 만나려고 할 때 제 아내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또 자녀를 달라고 했더니 함께 밥 깔고 김맬 수 있는 자녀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목회하면서 박사가 되고 싶었을 때 하나님 박사시켜줬어요. 또 시를 쓰게 했습니다. 찬송가를 또 쓰고 싶었는데 찬송시도 쓰게 찬송가도 나왔습니다. 교계 지도자도 만들어줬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세계는 나의 교구라고 그렇게 삼사십 년 전에 얘기했더니 이제는 에이아이를 통해서 각국의 언어로 복음 전할 수 있는 환경을 하나님 만들어 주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박물관도 하고 또 이제는 이 나라를 생각하면서 역사를 만드는 영화를 하나 만들고 싶었는데 그 영화도 만들게 됐어요.
다큐까지 만들게 됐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손에 들려있는 물매가 그렇게 능력 있는 줄로 다윗도 몰랐을 겁니다. 그렇잖아요? 다윗의 손에 물매를 들고 있는데 이것이 골리앗의 이마에 박혀서 그 장군이 그 자리에서 엎어지는 거 예측했겠어요? 그냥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 모세의 지팡이가 홍해를 가를 때 다 갈라지는데 그 지팡이가 그렇게 능력 있는 곳에 사용될 줄로 알았겠습니까? 하나님, 저는 한 것이 없습니다. 바람결에 티끌 나르듯 공중에 날아는 티끌 존재인데 하나님 이 환경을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전체 감사 덩어리, 덩어리입니다. 우리 교회 감사할 거 너무 많아요. 네? 성비는 누가 잘나서 했습니까? 하나님이 예배당 세 개나 지어놓는 거, 그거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라도 짓는데 힘든데 군포에 우리 교회가 지은 빨간 벽돌하고 예배당이 세 개나 되죠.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을 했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을 강하게 쓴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기도하고 간구하라고 하더니 그리하면이라고 하는 사 장 칠 절의 결론을 내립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그리하면, 예, 기도와 간구하면, 하나 주 안에 서면, 서 있으면, 또 서로서로 화목하면, 그 말이거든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얼마나 마음과 생각, 여러분 마음을 지키는 거 쉽지 않아요. 생각을 지키는 거 쉽지 않아요. 자꾸 마음이 상해잖아요. 환경 보면 마음 상하고 생각이 바뀌어지는 거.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음을 지켜준다. 솔로몬이 기도할 때에 지혜를 주셨고, 솔로몬이 기도할 때에 솔로몬이 좋은 재판도 할 수 있고 좋은 왕이 될 수 있고 전무후무한 복을 누린 것처럼 우리도 기도와 간구로 깨어 있어서 하나님이 솔로몬을 붙들어 주는 것 같이 붙들어주고 한 해도 잘못된 거 회개하고 새로운 해 다시 직분자가 돼서 하나님이 주신 그 직분 잘 사명 감당해서 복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이겨섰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생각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지켜주셨어요. 나는 감격합니다. 사십육 년 동안 하나님이 내 생각을 지켜줬어요. 그때의 마음 가진 거 목회, 목양 일념하겠습니다. 사십육 년 동안 지켜줬어요. 지금도 눈만 감으면 할 일이 생각이 나요. 주여, 주여. 왜? 하나님이 지켜줘서. 여러분의 생각을 잘 지켜서 부부간에도 생각이 변하지 않고 첫사랑이 회복이 되고 신앙도 첫사랑이 회복되고 가정에도 이 첫사랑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 지켜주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꼭 지켜주셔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고 생각만 해도 하나님 붙들어주는 이 엄청난 은혜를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주간입니다. 한 해 동안 지켜주셨사오니 또 한 해 기도하고 준비해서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해를 맞고 송구영신 예배를 통하여 다시 한번 새로운 꿈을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